예, 안녕하십니까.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화학팀장 맡고 있는 유한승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 학기 중간고사 운정고등학교 화학 내신 분석 리포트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난이도는 단원 특성상 이제 크게 높지 않은 단원이기 때문에 별 세 개 정도를 줬고요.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운정고등학교에서 전통적으로 수능특강 문제를 많이 내고 있었고, 이번에도 수능특강 위주로 공부를 하라고 말씀도 하셨었고 해서 수능특강 기반으로 출제된 시험이었기 때문에 준비를 하는 과정, 과정 자체는 어렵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특이사항은 수특을 낸다고 얘기를 한 만큼 그대로 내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자료 변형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해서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이게 내가 풀어본 문제가 아닌데? 라는 생각은 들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질감은 어느 정도 있었을 거고, 저도 봤을 때 어, 이게 수능 특강에서 있었나 싶은 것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수능 특강에 있는 것만 출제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연계가 된 거지, 내신형 지역적인 문제들도 사이사이에 껴있었던 그런 시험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대표 문항 분석을 보시면 대부분의 문제가 수능 특강에서 자료가 이제 조금 변형돼서 유사하거나 아니면 이제 완전히 일치하거나 이런 문제고, 사이사이 몇 문제들이 이제 모의고사, 고삼 모의고사에서 이제 변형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조금 바뀌었고 수능 특강 외에 자료도 나왔고 하지만 단원 특성상 그렇게 어려운 단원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점수는 높게 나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수하지 않고 꼼꼼하게 풀어내는 게 가장 중요한 시험이고요. 이제 기말고사나 수행평가가 이제 어느 정도 등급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이 학기이기 때문에 그것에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시험으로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운정고등학교 내신 분석 리포트고요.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